안녕하세요. 함평군농업기술센터 서진근입니다. 고품질 쌀 안정생산 재배 기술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축년을 맞이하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주저주저리 이야기하면 나가실 거죠? 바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교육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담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예전에 조상분들이 천세력을 가지고 농사의 풍흉을 점쳤었죠. 10간 12지 60갑자라고 그럽니다. 그 중에서도 이 신자, 10간 중에 신자가 정월 초하루부터 언제 들었느냐에 따라서 농사의 풍흉을 점치는 건데요. 이 신 이외에도 물을 나타내는 진, 그리고 소와 말을 나타내는 축과 오를 가지고 농사의 풍흉을 점치고는 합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에 5일 득신이었습니다. 득신으로 봤을 때 5일에서 6일 득신이 가장 좋다라고 해서 저는 사실 작년 농사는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는 어떤가요? 생산량이 3년 이래 쭉 빠진 상황, 가장 최악의 상태를 보였던 이런 한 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니까 득신하고 벼 생산량은 관계가 없더라. 그냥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담이었습니다. 쌀 적정 생산 대책입니다. 쌀 적정 생산이 무엇일까요? 정부 정책이 지금까지는 재배 면적은 줄이고 쌀 생산량을 줄이는 게 정부 정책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어쨌나요? 쌀 수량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전국 483, 전남 441kg. 통일벼 보급 이전 보릿고개 수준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쌀 작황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전라남도와 전국 빨간색 그래프로 보이는 게 지금 전라남도 생산량인데요. 약 전국 생산량하고 6.4% 정도 차이를 보입니다. 그만큼 생산량이 낮다는 거고, 전라남도가 도별 생산량에서도 가장 낮은 생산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생산량이 낮을까요? 그거는 농가들이 대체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거는 두 번의 장마, 마이삭 바비, 세 번의 장마, 세 번의 태풍 때문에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주 원인은 생식 생장기 동안의 긴 장마와 저온으로 한 벼 확보 부족, 이런 요인이 훨씬 많이 작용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전라남도는 구조적으로 친환경하고 이모작 간척지다 비율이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생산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올해 전라남도는 쌀 목표량을 10아르당 500kg를 생산을 하자라고 목표를 세운 겁니다. 그래서 추진 전략으로 내세운 게 이와 같은 내용이고요. 고품질 우량종자 보급 확대, 쌀 생산성 향상을 향한 시기별 재배기술 실천, 그 밑에 같은 이런 내용으로 해서 파트 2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냥 쭉 한번 훑어만 보시고요. 이런 내용이 뒤에서 제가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내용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2020년 10대 뉴스, 농민신문에서 선정한 10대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코로나19로 인해서 학교급식 중단으로 인한 친환경 농가 피해, 그리고 농축산물 소비 유통에도 언택트 바람, 비대면이 바람이 불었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공익직불제라는 거죠. 6개의 기존 직불제가 통합이 되면서 면적 소농 그리고 밭농업 위주의 직불제를 작년 5월 달부터 이 공익직불제가 시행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그래프와 같이 2019년도하고 20년하고 비교했을 때 소농하고 면적하고 논밭배 직불금 금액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10대 뉴스 중에 쌀 생산량, 금방 전에 말씀드린 쌀 생산량 최저치, 그리고 자연재해 일상화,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2021년부터 이렇게 달라집니다. 기획재정부 홈페이지 가시면 이 지금 농림, 축산, 식품 분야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 대해서 2021년부터 달라지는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년하고 비교해서 막 체감상 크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보고 그냥 이런 내용이 바뀌었는갑다. 연금보험료 지원 인상이 됐고 영농인력 지원 인건비도 인상이 됐고 이런 내용들이 있다. 아, 나한테 해당되는 내용은 무엇이 있겠는지 그냥 확인하시는 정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가분들이라면 당연히 알고 계셔야 할 여러 가지입니다. 3저 3고 운동입니다. 모든 농업 정책 방향은 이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야. 세 가지는 낮추고 세 가지는 높인다라는, 재배 면적은 줄이고 질소질비료는 2kg 줄이고 생산비는 줄이고, 그리고 밥맛 좋은 품종 비율을 높이고 안전미 비율을 높이고 쌀 소비도 높인다라는 내용으로 3저 3고 운동.
농산물이 따르라면 농약도 다 예.
PLS입니다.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 제도라고 하는 거죠. 이제는 아셔야 됩니다. 2016년부터 시행이 되고 2019년도 1월 1일부터 전면화돼서 시행되고 있는 거고요. 잔류농약 허용 기준이 설정되지 않은 농산물은 0.01 ppm 기준으로 하겠다라는 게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 제도인데 중요한 사항은 아닙니다. 0.01 ppm이 얼마나 많은 양인지도 중요하지 않고요. 농가분께서 아셔야 될 사항은 농약의 희석배수, 살포배수, 그리고 내 작물에 등록된 농약만을 사용하는 게 이 제도의 핵심입니다. 이것만 지킨다면 문제 없을 사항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셔야 될 게 약재 작용기구 표시제도라는 건데요. 2014년 11월 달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작용기자기 같은 농약을 연속으로 사용하게 되면 병이든 충이든 저항성들이 생겨서 약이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살균제는 가나다순, 살충제는 1, 2, 3순, 제초제는 ABC 순으로 해서 농약 병 뚜껑에 농약 포장지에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게 약재 작용기구 표시제도고요. 농약을 사실 때 이 같은 이번에 가를 사셨으면 다음엔 나를 사시고 다음에는 다를 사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약재 작용기구 표시제도입니다. 농약 안전관리 판매 기록제는 농약 판매하게 되면 내가 판매한, 내가 사간, 내가 판매한 농약을 관리하는 기록이고, 요거는 사가실 때 개인정보를 제공하게끔 돼 있는 내용입니다. 친환경 인증 의무 교육 제도죠. 전년 1월 1일부터 친환경 인증을 받게 되면 1년, 2년에 1회 2시간, 인증 갱신은 2시간, 신규는 3시간씩 교육을 받게 돼 있는데 올해 코로나19로 인해서 집합교육을 못합니다. 그래서 사이버 교육, 농업교육 포털에 들어가시면 이 교육을 받으실 수 있고요. 똑같이 우수농산물 관리제도 의무교육도 예전에 농산물 품질 관련 사이트에서 진행을 했는데 지금은 농업교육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사이버 교육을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